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을 계속 상정합니다. 먼저 우리 이정문 예결소위원장님 나오셔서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심사소위원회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산결산심사소위원장 이정문 위원입니다. 2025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소위원회는 지난 6월 30일과 금일 정부 관계자들을 출석시킨 가운데 심도 있는 논의를 한 결과 다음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먼저 국가보훈부 소관 세출 예산안은 참전유공자 수당 인상을 위해 참전명예수당 사업 예산 325억 8,600만 원을 증액하고 보훈대상자의 진료 부족분 충당을 위해 보훈병원 진료사업 예산 67억 2,500만 원을 증액하였으며 광복회 학술원 상근 근로자 인건비 반영을 위해 보훈단체 운영 및 선양활동 등 사업의 사업비로 3,500만 원을 감액하고 운영비 3,800만 원을 증액하는 등 전체적으로 1개 세부 사업에 대하여 3,500만 원 감액하고 9개 세부 사업에 대하여 602억 1,800만 원을 증액하였으며 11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하여 주시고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우리 예산 결산 심사 소위원님들께서 함께 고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정문 위원장님을 비롯한 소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보고받으신 소위원회 심사 내용에 대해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예, 그럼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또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정부 원안대로 하되 부대 의견을 첨부하는 것으로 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